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SUV 라인업 중 하나인 GV80 이천이십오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대표적인 차량입니다. 외관은 날렵하면서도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강조하며 전면부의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는 강렬한 첫인상을 제공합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한 라인과 넓은 휠베이스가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후면부의 독특한 테일램프 디자인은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지브이팔십의 실내는 럭셔리 SUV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정교한 마감재, 그리고 넓은 공간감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터치스크린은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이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다양한 연결 옵션이 제공됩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전동 시트와 개별 공조 시스템, 마사지 기능 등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 지브이팔십은 강력한 엔진 옵션과 정교한 서스펜션 설계를 갖추고 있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이더블유디 전륜 후륜 구동 통합 시스템과 전자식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속력과 코너링 안정성 모두 뛰어나면서도 최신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운전자의 안심을 더해줍니다. 안전장치는 지브이팔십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고 보다 안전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에어백 시스템과 충돌 안전 구조 설계는 탑승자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연비와 효율성 면에서도 지브이팔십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엔진 라인업 중 선택이 가능하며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제공되어 연료 효율성과 환경 친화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코 모드와 회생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연료 절감 기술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브이팔십은 최신 기술과 럭셔리함을 결합한 차량으로 가족용 에스유브이나 비즈니스용 차량으로 모두 적합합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 편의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을 수 있지만 그만큼 제공하는 가치와 경험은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오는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잘 보여주는 모델로 에스유브이 시장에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